반갑습니다, 형님. 야, 오만 보물상자를 많이 준비해놨네, 형님. 악세도 제작 많이 놨다, 형. 이거 다 터치해주면 돼요, 형님? 악세? 남자 이거 악세 뭐 악세예요? 아니면은 보물상자예요, 형님? 이건 뭐야? 오한부는 뭐야, 형님? 축, 축, 축제 제엘데이가 있어? 젤은 없네. 이건 뭐야? 축복 강화 주면서 성공했구나. 오. 마력의 기운으로. 돌장은 뭐고, 형? 어떤 컨텐츠입니까, 형님? 한번 멘트 한번 주십시오. 오만에도 축제를 하면은 완력의 부츠를 질려달라고요? 아, 형, 내가 어제 팔라 했어, 형님. 아니면 오돌장이요. 아, 완문화 돌장 지르기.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형님. 악세 강화 우선. 악세는 아, 불기로 가야겠네, 형들, 형님들. 근데 악세는 뭐 불기. 악세는 불기로 가고요. 요거는 그냥 우선 사까지 한번 눌러볼게요, 형들. 사까지 눌러보고 뜨면은 남겨둘 건데 거의 사까지는 안 뜨죠. 그리고 육 성장 T 있나요? 성장 T가 없네. 형, 성장 T 좀 될까요? 상어형 기다려요. 그렇지, 성장 T잖아, 형님. 성장 T. 형 보여줄게, 기다려. 형님 저 못 믿어요? 상어형, 악세의 달인 나야, 형. 예? 악세의 달인 나라고, 형. 보여줄게요. 제가 악세의 달인입니다. 음, 보여줄게. 형 기다려요, 상어형 진짜로. 아, 나를 믿는 자가 모든 걸 가져간다. 아, 세계.
오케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형님 방어는 방방, 방방 무조건 갈 거고, 방방에 귀걸이 같은 경우에, 아, 방방에 문양 수 회복으로 가겠구나. 회복 인장. 악세는 형들 천천히 하는 겁니다. 형님들 천천히 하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리체 형님 진짜 오랜만이다 형님. 망하. 한 개라도 얻어간다는 마인드로 가는 게 악세입니다. 뭐라도 건지겠다는 마인드. 좋아요. 이까지 한, 이럴 때 다시 반지 한번 가는 거죠. 삼은 몇 개 뜨냐? 이렇게 잘 뜬단 말이야 형들. 왜 그러냐면 사만 노리면 되거든 형들. 뭔 말인지 알죠? 아, 라인이야 형님. 아, 형님 라인이면 방송 볼 시간 없죠 형님. 라인이면 썰자하고, 어? 싸움할 때죠 형님. 어떻게 방송을 보겠습니까? 아, 아니죠. 남정 알아서 해줄게요. 응, 알아서 해줄게요. 기다려봐요. 삼짜리 지는 게 아닙니다 형님. 봐봐 형님. 우선 삼을 가는 거야 형. 그냥 삼까지 질러주고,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축사잖아요. 어. 축사니까 형님. 잘 봐요. 보물상자도 딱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사를 가야지 형님. 축 삼 반만 가는 거 아니에요 형님. 사를 가야 돼요. 사. 무조건 사를 한 개 띄워놓는 게 맞아 형님. 그리고 다음 기회에 또 질르는 거지요. 뭔 말인지 알죠? 이거 갔다가 요거 세게 갔다가 이제 이거 갔다가 바로 오만의 상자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라도 한 개라도 뜬다는 마인드. 맞잖아요 형들. 뭐 한 개라도 먹자라는 마인드. 가보겠습니다. 바로 회복의 긴장 사로 오로 깔끔하게 날려주는 거야, 형들. 이거는 재물이었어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 중요한 건 사가 됐을 때 이거를 날리는 겁니다, 형님. 이거를 풀고 내가 알아서 해줄게, 형님. 나 믿어봐요. 잘 봐요. 이거를 풀고 얘를 이제 끼는 거예요. 일반 살을 끼는 겁니다, 형님. 맞잖아, 형들. 일반 살을 끼고 얘를 천천히 지를 거예요. 하나 질러주고요. 깔끔했습니다. 여기서 얘 날린다는 마인드. 얘를 날린, 야, 날릴라 했는데 떠버렸네, 형님. 이런 거 좋습니다. 바로 육성장티를 가져갑니다. 이거 좋아요, 형님. 이거 없었잖아. 야, 우선은 날릴라 했는데 떠버렸어요. 이거는 개이득이야, 형님. 맞잖아요. 아주 좋았어요. 우선은 하나 띄었다. 그리고 얘를 재물이지, 형제. 이제 얘는 재물이에요. 이거 재물 그냥 깔끔하게 날려주고, 형님. 우리 이제 중요한 게 반지잖아요. 이제 중요한 건 반지입니다. 여기서 확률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에요. 제발 쓰리, 투, 원. 축사 반지를 바로 가져갑니다. 후! 어떤데요? 내가 어? 악세는 안 망친다 했지, 형님. 이거라고. 형, 이거라고요. 내가 걱정하덜덜 말라 했잖아. 악세 장인입니다. 웬일이라니요. 악세 장인이에요. 악세 장인. 악세로 실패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악세로 실패한다? 말이 안 돼요. 악세로는 진짜로 실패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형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가야 되냐? 이제는 일반, 다시 일반. 물방향 안 움직여서 그러겠죠. 움직이면 올라가요. 이제 일반, 일반 방어 반지를 어? 일반 방어 반지를 형들 질러주는 거죠. 야, 여기서 오가 떠주면 좋아요. 그래도 오가 떠주면 좋아요. 제발 오 반지를 바로 가자! 아유. 그래, 그래도 진짜 스펙업 많이 했다요. 우선 육성자티 스펙업 했고요, 형님. 그리고 축 사 반지, 사 방어 반지 꼈고요. 마지막 이제 일기장 남았죠, 형님. 한 개씩 볼까요? 아니면은 다 까고 볼까요, 형님? 그래, 우리 김시영이 어? 뭐라도 안 해, 형님. 역시 김시영, 내가 이게 악세 장인이라는 거야, 형들. 이런 식으로 질러줘야 한 개라도 먹는다라는 마인드입니다. 가리고 한 번에 깔까요? 아니면 한 개씩 깔까요, 형님들? 어떤 게 좋습니까? 원래 한 개씩 까야 기쁜 마음, 확인하는 마음 있거든요, 형들. 삼 층, 사 층, 오 층, 칠 층, 팔 층, 구 층. 한 개씩 까겠습니다, 그냥. 이것도 한 번씩 빌어야 돼요. 이게 한 번씩 형들 빌어야 돼. 왜 그러냐면 영비 나오면 멈춰야 돼요. 영비 나오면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기회에 오늘 영비 나왔다고 연속 두 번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형들도 알다시피 그러지는 않아요. 가보겠습니다. 안경제비 형, 아, 안경제비 형도 부르면 안 돼요. 택진이 형, 안경제비 형 부탁드립니다. 우리 남주형 어제 영비 먹었고 연금에서 영웅템 먹었고 벌써 두 개나 처먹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제는 안 줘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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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 줘야죠. 또 줘야죠, 형님. 원 플러스 원인데 투 플러스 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투 플러스 원은 해주는 걸 믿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한 개씩 마음을 담아. 쓰리, 투, 원. 바로바로! 아우, 저주제. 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빨간색! 아우, 빨간색인데 저주 젤. 야, 빨간색은 빨간색인데 이제 M만이 들어갔고요. 이제는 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쓰리, 투, 일, 제발! 야, 저주 세 개. 이 말은 무엇이냐? 그저께 영비, 어제 영웅템, 빨간색 세 개가 떴다. 야, 오늘 한 개 준다, 준다는 겁니다. 오늘 한 개를 무조건 주겠다는 마인드. 오만의 상자 사 층 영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일 퍼센트 확률로 영비, 영 점 사 퍼센트 오라클, 일 퍼센트 확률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야, 황금의 아데나. 오 층, 다음 선수 오 층, 전설 스킬 영 점 영일 퍼센트, 영웅 스킬 일 점 이오, 후광도 영 점 일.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영비를 가져! 역시 사람은 까던 대로 까야 합니다. 이게 바로 누누티비였으면 좋았을 건데 그냥 까던 대로 까겠습니다. 뭘 한 개씩 봅니까? 그죠 형들? 뭘 한 개씩 봐요. 그냥 까던 대로 까볼게요. 가렸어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가보겠습니다. 민초야! 바빠? 알겠어. 여자친구 바쁘대요. 아, 채팅창 꺼? 알았어 형님. 맞아, 채팅창 꺼야지. 채팅창 끄고 형들 가보겠습니다. 제발 영비가 뜨길 갑니다. 쓰리, 투, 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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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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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제발 우리 채팅창에 멘트 떴다라는 말 나오면 좋겠다. 뭐 왜 이렇게 조용하지? 좆된 것 같아 남주형. 채팅이 조용하다? 채팅이 많이 조용하다. 멘트 없다. 조졌다 형들. 어? 빨간색 있어 형들. 야, 이거 축제인가요? 축제인가요? 우선은 빨간색이 있거든 형들. 우선은 빨간색이 빛나요. 빛나. 봐볼까요? 딴 따라단 두밤밤 두밤밤 따라다라따라단. 아, 빨간색인데 빛나. 축이다 축. 축대에는 있어. 그럼 축제리네 형님. 축제라나. 아, 여기 밑에 있어야 되는데 없다. <laughs> 또 망했어. 이 쓰레기 같은 게임. 바로 돌장 질러. 이, 이 쓰레기 같은 게임. 가보자요. 남주형 돌장 가는 게 맞잖아 형님. 남자가 돼가지고 원래 형 저 믿어요? 나 믿어요? 뭐 이거 두 개 다 비각이야? 아니잖아. 어, 어, 아, 축상자 형 축제를 두 개 있네요. 축제를 두 개 있거든 형님. 그러면 이거 일반 강화 일반 강화 두 개 날라가면 오돌장을 축제를 바릅시다. 어때요 형? 근데 오가 붙으면 축제 축제 가자. 남주형. 하, 이거 먼저 날리고 이거 오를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축제를 갑시다 형님. 무조건이다. 오케이. 사까지 가고 형들. 어, 깔끔하게 사까지 갑니다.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형들 각인부터 날려주고요. 이거 이십오 퍼센트 확률 깔끔하게 날려주고 형들. 여기서 뜨면 좋아요. 뜨면 좋아요 정말. 여기서 우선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선 오한부를 우리 남주형이 바로 가자! 갑니다! 이거지! 이게 맞지. 봤잖아 형들. 어? 내 스토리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어떤데 형들? 이러면 어떻게 하냐. 재물해 남주형. 걱정 마요 형님. 어, 걱정 마요. 할라 했어 형님. 나 못 믿어 형님. 나 장인이야. 내 거인 것처럼. 뭔 말인지 알지 형들? 내 거인 것처럼. 내 거인 것처럼 재물을 주는 거야 형들. 우선 깔끔하게 사 알려줘 형들.
어, 날려주고요. 날려줘. 날려주는 거야. 이거 뭐야? 날려줘. 어? 형들, 날려주라고. 맞잖아. 날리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날려. 맞잖아. 왔네. 뭐가 왔네. 바로 왔잖아, 형들, 타이밍. 바로 왔죠, 형들? 야, 우리 남주형 축하합니다. 우리 형이 깔끔하게 확률 이십 퍼센트 확률 오완부를 우리 형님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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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오완부를, 아, 칠완부를 가자! 완부는 돈이 안 돼요, 형들. 내가 원하는 건 돌장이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돌장이었고요. 진짜 뜰 때가 됐다, 형들. 이 타이밍이 안 뜬다? 쓰레기 게임이지. 이거 핑신 같은 게임이지, 형들. 맞잖아, 형들. 다들 제발 떠주기를 빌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칠 돌장을 바로 가자! 이런 핑신 같은 게임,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야, 이 재물이 안 뜬다고? 어? 이게 안 뜬다고? 왜 맞아? 이게 게임이야? 야, 이게 게임이냐고. 어떻게 이게 안 뜨지? 말이 안 되잖아. 와, 너무하네. 와, 진짜 이 핑신 같은 게임, 이 쓰레기 같은 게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그래요. 축, 사, 육, 성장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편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우선은 그래도 깔끔하게 무과금은 아니라는 거. 야, 육이라도 또 주지. 비각인인데 두 개 다. 아, 너무 아쉽다, 형들. 육이라도 떴으면 그래도 팔렸을 건데. 아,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또 우리 남주형 죄송해요, 형님. 오늘 또 깔끔하게 다 날려버렸네, 형님. 영혼템도 못 얻고 마음이 아프네, 형님.
우선 형님 밀어내기 해주십시오 형님. 여기 있다. 조용히 여기 있다. 여기 있겠습니다 형님. 오만 구 층에 조용히 던져 놓을게요. 오만 구 층에 던져 놓으라니까 형님. 밀어내기 꼭 하십시오 형님. 라인한테 찍힙니다. 더블 클릭해도 안 되네요. 잠겨있구만. <laughs> 농담이에요. 아, 슬퍼하고 있어요. 음. 음. 왜 웃어? 야, 좀 음. 슬플 표정이 안 된다 형님. 난 분명 슬프게 울고 있는데 웃고 있다 이가. 아유, 우리 그래 남주형 오늘 컨텐츠 아주 감사했습니다 형님.